여러분, 저 지금 집에 <laughs> 도착해서 얼른 옷만 갈아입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핸드폰 너무 더러우니까 케이스 빼고. 오케이. 오케이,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7개를 태그를 해줬는데 한 번씩 볼게요.
Hey everyone, hope you're all having a wonderful Monday. So if for those of you who received my newsletter, I was doing the back to school, I was looking at nap mats.
Not mad.
A lot of you guys were asking me about them. And I think for a nap mat, that is perfect. I would use this on my child. So I thought I'd show them to you guys. They're called Blumiere. Blumiere. Sorry, I think I mispronounced it. Blumiere. This is what they come in, which you know I love a great like plastic-free <laughs> packaging. In this little carrying case. So it's really like a little Betty in a bag. Did I just say Betty? Betty's not a word. <laughs> Bed in a bag.
베리? 베리?
And I'm going to show you how I'm going to open it. I'll open it over there so you can see it. But yeah, oh, the case, which is so amazing. And then you open it up. Let's see if I can. You open it up and you have, I guess the base is like the little mattress. It has kind of like this little blankie. And like I said, and then the little pillow. Like,
잘했다. 잘했네. 누가 나 또 여기다가 설명해줬다, 아빠? 이거 봐봐라, 아빠. 이렇게?
let's see if I can. You open it up and you have, I guess the base is like the little mattress.
아니, 어,
It has kind of like this machine wash it at home.
봐봐.
아이디어다. 이거
그래서 봐봐.
Blumiere.
이거 봐봐.
괜찮네.
Hope that's helpful.
이렇게 설명해줬어.
음, 어.
너무 잘했지? 끼야. 그래가지고 얘를 한번 일단 근데 웹사이트를 먼저 가볼게요. 근데 생각보다 팔로우는 막 엄청나게 늘지는 않았는데 봅시다. 많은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서 일단 이거를 빨리 regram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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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얘가 이렇게 해줬으니까 여기서부터 체크를 해줄 수 있는데 고맙다고 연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But they are made.
너무 잘 설명을 해줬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이메일을 이걸 보내야겠어요.
2주년인 줄 알았어? 정말 2주년 축하해. 나 오늘 또 누가 나 태그해줬다? 보다 그 영향력이 그때 예전 그 사람만큼은 아니야. 진짜 그 사람은 아니다. 근데 지금도 꾸준히 그 사람 때문에 웹사이트에 방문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정말 약간 1분에 한 명씩 계속 팔로우하고 찾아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은 막 그 정도의 영향력은 아닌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되게 기분이 좋네.
오히려 이 사람이 더 영향이 있을
어디서 블루미어 이렇게 UPS나 이런 데 가서 내 말 이렇게 발음하는 거 들으면 블루미어라고 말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그래, 그럼 블루미어로 가자.
그래, 아니, 사람들이 부르는 게 이름이지 뭐. 그래, 블루메어로 하자. 지금부터 블루메어로 <laughs> 하는 걸로.
땅땅땅.
땅땅땅. 응, 응, 베리란, Betty in a bag. 그게 뭔가 마음에도 딱 그 입에 붙고, 되게 뭔가 Betty in a bag. 좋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오늘 잘했지요. 오늘 2주년인데 좋은 소식이 있었네.
딱 봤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오, 좋아. 저 어제 인플루언서 분이 저 리뷰해줬잖아요. 그 다음 날이 됐는데 어떤 손님이 오, 두 개나 오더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잘 됐다. 너무너무 잘 됐다. 그래가지고 요거, 또 많은 사람들이 팔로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도 다 잠재 고객인 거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저는 내일 드디어 또 한국에 돌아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잘 지내고 개인적인 일도 잘 끝내고 블루미어 일도 잘 끝내고 부모님이랑 좋은 시간도 보내고 이제 내일이면 다시 한국에 돌아가는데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미국에서 지냈을 때는 좀 뭔가 제가 해놓은 일이 되게 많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그때는 미국에서 런칭도 했었고 첫 판매도 했었고 그랬는데 뭔가 이번에는 딱히 뭔가 많은 성장을 하지 못한 느낌?
첫 번째로 이제 전체 샷을 여기다 이렇게.
물론 세일즈도 났고 수익도 처음으로 났고 했는데 좀 뭔가 만족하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더 뭔가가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뭔가 그렇지 못했던 느낌이라서 약간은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한국 가서 다시 이제 블루미어 새 신제품도 조금 구상을 해보고 지금 있는 제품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런 식으로 또 바쁘게 지내고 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곧 1주년이 돼요. 블루미어 런칭을 한 지. 근데 뭔가 1년 사이에 많이 뭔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으면서도 뭔가 좀 아쉬운 느낌? 좀 모르겠어요. 좀 성장이 더딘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1년 뒤면은 막 이것도 했었어야 되고 이것도 했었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뭔가 그렇지 않은 느낌이 드는데 또 막상 생각해보면 또 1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좀 목표를 조금 뚜렷하게 가지고 목표를 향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성장이 더딘 것 같다라는 생각은 제가 목표를 제대로 안 정해놔가지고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목표를 뚜렷하게 정해놨으면 그걸 이뤘으면 만족하는 거고 이루지 않았으면은 부족한 건데 뭔가 목표 없이 그냥 뭔가 잘 안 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것 자체는 별로 건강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미국에서 좋은 시간 보내고 건강하게 있다 가는 거니까 감사하고 또 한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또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If it's a question, it can't wait another day. Don't feel like it's all in vain. I try to remember it ain't a race. Breathe out, it doesn't matter anyway. Breathe in, it's about happiness in the air. Take it slow, watch the road, stop driving myself insane. End of the day, you got me indigo dreaming.
You got me indigo dreaming. You got me indigo dreaming. It's just this feeling that I'm letting go. Don't feel anger, don't feel red. If there's an answer, it can't wait till another day. Don't regret
시험 붙었어요. 아싸봉. 여러분, 저 탈락했어요. 주차 시간 초과되고 탈선 2번 하고. 자, 그래도 운전을 그래도 한 4년, 5년 했는데 <laughs> 탈락이라니. 아, 다음에 또 와야 돼요.
If there's a question, it can't wait another day. Don't feel like it's all in vain. I try to remember it ain't a race. Breathe out, it doesn't matter anyway. Breathe in, it's about happiness in the air. Take it slow, watch the road, stop driving myself insane. End of the day, you got me indigo dreaming. You got me indigo.